안녕하세요. 지아입니다. 오늘은 조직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자영업자일 땐 들을 일 없었던 조직이란 단어를 요즘 제가 수도 없이 들으며 살고 있거든요. 도대체 조직이란 무엇인가? 회사는 조직이 전부인 건가? 요즘 하도 조직, 조직 하다 보니 조직 알러지가 생길 지경이에요. 조직이란 단어에 거부 반응이 생겼다가 만성이 되었다가 또 각성이 되었다가를 반복하며 저는 그렇게 조직원이 되어가는 중입니다. 그러던 중 재미난 책을 한 권 읽게 된 거죠. 조직에 뼈 때리는 내용을 읽으며 소심하게 통쾌해하기도 했어요. 그놈의 조직 이러면서. 오늘은 그 내용에 대한 표출의 시간을 가져봅니다. 책 제목은 룬샷이에요. 기업의 시스템에 대한, 조직에 대한, 그리고 제 자신에 대한 생각들로 넘쳐나게 만들어준 그런 책이었어요. 룬샷은 종종 그 주창자가 미친 자 취급을 받는, 많은 이들이 무시하는 아이디어를 의미하고 책의 저자는 가장 중요한 획기적인 아이디어가 룬샷으로부터 나온다고 이야기해요. 이 책에서는 룬샷과 대비되는 의미로 프랜차이즈란 단어를 사용하고 있고, 프랜차이즈는 이미 개발되어 안정적인 결과를 내는 상태를 의미해요. 이 책에서는 기업에서 룬샷과 프랜차이즈를 발전시키며 성공과 실패를 만들어낸 사례를 이야기해주고 룬샷과 프랜차이즈 사이의 균형을 잡아주는 리더의 역할에 대해 말하고 있어요. 성공을 경험한 사람들의 이야기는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해요. 저 역시도 그들의 이야기에 호기심을 느끼고 때로는 자극을 받기도 하고요. 성공한 사람들과 기업의 이야기에는 타인을 유혹하는 확신이 넘쳐나죠. 어쩔 땐 그 확신에 정신이 혼미해져서 나도 그 뒤를 따르기만 하면 성공할 수 있을 거란 착각을 하게 되기도 하고요. 가끔은 정말 그럴까 궁금하기도 해요. 그들이 만들어 놓은 프랜차이즈를 철저히 따르기만 하면 내게도 똑같은 길이 열릴까 하고요. 저 사람 변했다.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더니. 그런 말들을 할 때가 있잖아요. 저 사람은 다를 거야 생각했던 사람도 결국 그 직책, 그 위치에선 찍어낸 듯 비슷한 행보를 보이는 일들. 물이 얼음이 되는 0도씨라는 온도가 조직에도 사회에도 분명히 존재하고 있어요. 이 책에서도 물질의 상전이에 대한 내용을 조직 문화와 조직원에 빗대어 설명해주고 있고요. 물이 얼음이 된다 해서 H2O라는 물질이 변하는 것은 아니에요. 영상이었던 외부 온도가 영하로 떨어지는 그런 환경의 변화가 물을 얼음으로 만든 것 뿐이니까요.
기업 내 조직의 모습도 비슷한 양상을 띄어요. 직원들에게 어떤 조직 문화가 입혀지느냐에 따라 그 조직은 자유롭게 움직이는 물이 될 수도, 경직된 상태의 얼음이 될 수도 있죠. 가장 효율적인 조직의 모습은 물과 얼음이 공존하는 온도, 0도씨 상태일 거예요. 성장을 위해 체계적인 프랜차이즈를 유지하면서 룬샷을 지지하고 키워낼 수 있는 조직 말이죠. 스티브 잡스는 룬샷만을 지휘하고 애정하던 리더에서 룬샷과 프랜차이즈를 모두 육성할 수 있는 리더로 변신한 케이스예요. 잡스가 균형감 있는 리더가 된 이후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 회사를 어떻게 세울 것인가 하는 문제 자체가 정말로 매력적이죠. 때로는 회사 자체가, 회사를 조직하는 방식이 바로 최고의 혁신이더군요. 초기의 잡스처럼 룬샷만을 편애하는 리더들은 아이디어의 함정에 빠지기 쉬운 듯해요. 현장의 이야기를 듣고 균형 있는 아이디어와 피드백을 통해 룬샷을 골라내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영향력이 강한 리더의 뜻에 따라 아이디어를 선택하고 키우게 됨으로써 팀을 위기에 빠뜨리게 되는 거죠. 결과주의적 사고는 왜 실패했는지를 분석하는 사고예요. 신메뉴 출시가 실패한 원인은 경쟁사보다 비주얼이 약했다 또는 홍보가 부족했다 등의 분석들이 결과주의적 사고라고 할 수 있어요. 시스템적 사고는 결과의 질뿐만 아니라 의사결정의 질을 점검하는 거예요. 결과가 실패했다 하더라도 그 이면에 깔린 의사결정 과정은 훌륭했던 경우도 있을 거예요. 또 반대로 의사결정은 잘못 내렸지만 우연히 결과가 좋을 수도 있죠. 신메뉴 출시의 실패를 분석하는 것이 아니라 신메뉴 출시의 의사결정 과정을 분석해보는 시스템적 사고를 통해 성공과 실패에 접근을 해보는 거죠. 신메뉴를 출시하기 위해 우리는 모든 후보 메뉴들의 가능성을 열어두고 개방적이고 긍정적으로 생각했는지, 혹시 불가능한 이유를 더 많이 나열하진 않았는지, 한 사람의 의견이 의사결정에 너무 큰 영향을 미치지는 않았는지, 신메뉴 출시 과정에서 어떤 한 부분에 너무 집착하거나 또는 특정한 부분을 간과하거나 무시하지는 않았는지, 향후 어떤 방식의 의사결정을 통해 실수를 줄일 수 있을까 생각해 보는 거죠. 저도 성공과 실패를 분석할 때 결과에 대한 표면적 원인 찾기에 급급할 때가 많아요. 하지만 이런 결과주의적 접근 방식은 어쩌면 근본적인 해결 없이 당장의 상황만을 모면하는 습관을 만들어낼 수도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책 속에서 노키아의 이야기가 나와요. 노키아는 핸드폰 시장을 개척하며 2000년대 초반까지 유럽에서 가장 가치 있는 기업으로 불렸어요. 노키아의 CEO는 조직 문화가 성공의 핵심 열쇠라고 했어요. 노키아의 직원들은 재미나게 일하고 있고 좀 벗어나는 생각을 해도 되고 실수를 해도 되는 문화 속에서 일하고 있다 말했어요. 그런 조직 문화 속에서 노키아의 직원들은 인터넷이 가능하고 터치스크린과 카메라가 달린 완전히 새로운 종류의 전화기를 만들어냈어요. 거기다 온라인 앱스토어를 만들자는 제안까지 했고요. 그런데 기업의 지도부는 이 아이디어를 묵살했어요. 3년 뒤 애플이 바로 이 아이디어로 아이폰을 만들어냈고요. 아무리 멋진 조직 문화를 가지고 있는 기업도 룬샷과 프랜차이즈를 균형 있게 성장시킬 시스템이 없다면 무너지고 말 거예요. 우리가 현재 노키아의 핸드폰을 볼 수 없는 것처럼 말이죠. 새로이 직장 생활을 시작하면서 조직의 구성원이 되면서 또 우연히 이런 책까지 접하게 되었어요. 동료들과 나눠 읽고 싶은 책이었어요. 지난해까지 자영업자로 살면서 저도 작은 가게의 리더였죠. 하지만 저는 균형감을 가진 현명한 리더는 아니었어요. 그런 반성을 하게 돼요. 크던 작던 우리는 늘 어떤 조직에 속하게 되고 그 조직 안에서 리더가 되기도 구성원이 되기도 하죠. 리더의 역할에 대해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고 또 구성원으로서 사고의 방식에 대해서도 많은 반성을 하게 되네요. 비 오는 주말이에요. 습기를 머금은 책이 한층 더 묵직하게 느껴집니다. 오늘도 진지충의 재미없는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다음엔 좀 가벼운 이야기로 만나뵈어요. 감사합니다.